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 다코스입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2022년도 전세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었던 대구의 아파트, 제가 세 채가 올해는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세 채 전세 계약을 마무리하면서 내가 확실하게 깨달은 5가지. 와, 이렇게 빨리 계약이 될지 저도 예상을 못했다. 이렇게 제가 부제를 한번 정해봤는데, 첫 번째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아무리 큰 대도시랄지언정 물량 앞에는 절대로 장사가 없습니다. 대구는 향후 2, 3년간 조정과 하락 계속적으로 그것을 가지 않겠는가. 물론 각 구별로 조금씩 다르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전체 모든 구가 물량이 과다, 입주 물량이 과다하다. 시간이 저는 당분간 필요하다고 보고, 대구 실거주 또는 투자하시는 분들 모두 다 지금 말고 2년 그 후를 좀 바라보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미 근데 이 아파트 투자를 한지 또 매수를 한 지가 벌써 5년, 최소한 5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예전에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이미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버틸 여력이 조금 있었다고 보고 다행이라고 좀 생각했던 거죠. 물론 작년 기준에 2021년도에 대구가 제일 위에 있을 때 그 가격에 파셔가지고 나가신 분들이 위너겠죠. 작년 기준으로 1억 하락한 아파트도 전세 가격 기준으로요, 8천만 원 하락을 했었고, 생각보다 저는 출혈이 너무너무 심했습니다. 그래서 역전세도 나고 여유자금 현금을 어느 정도 둬야 되겠다. 역전세를 제가 탁 맞아보니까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고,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지역을 분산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가장 리스크 분산 측면에서 가장 맞다. 그것이 한 지역에 몰빵을 투자해서 여기만 무조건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런 시기에는 한 방에 그냥 훅 갈 수도 있겠구나 말씀드리면서, 그래도 다행히도 지역을 조금 조금씩 분산해 놨던 것이 이렇게 여기서 거기서 오른 것을 다시 투자금을 회수해서 여기를 다행히도 이렇게 메꾸고 하는 방식이 다행히도 이게 이 위기를 더더더 최악으로 가지 않게 했던 그런 것이 아닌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는요, 핵심지 또한 주변의 물량이 마르면 조정하고 하락이 한다. 하지만 전세 가격이 바로 바로미터겠죠. 어디까지 떨어지는 것이 이런 바로미터인데, 신축 전세 물량이 항상 어떻습니까? 이 물량이 한 몇 달간 지속되면서 정리가 안 되다가 정리가 조금 조금씩 되겠죠. 지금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지 확인을 내가 계속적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천만다행인 것은 제가 여기 옆에 사진을 띄울 건데, 지인 기준으로 해가지고 준공 전 미분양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예전 10년 전보다 준공 후, 그러니까 악성 미분양이죠. 준공 후 미분양이 그래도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 하여튼 좀 늘어나고 있는 것은 맞다. 주변에 있는 구축 아파트 또는 입지 좋은 아파트 전세 매매 가격을 주기적으로 내가 확인하고 체크를 하고, 저도 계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죠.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2년 후쯤에는 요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 조정이 되면서 미분양도 조금씩 소진될 때, 그때가 대구에 실제적으로 내가 실거주 집을 매수할 기회 또는 투자할 이런 부동산을 매수할 기회가 적정 타이밍이 그때 오지 않겠는가 생각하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 투자 기회, 계속적으로 연장선상입니다. 마지막 실거주를 좋은 기회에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말씀드린 대로 2024년도 중반기, 가을 또는 하반기부터 투자자들이 많이 진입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무조건 하락입니다. 무조건 상승이 아닌 데이터를 기반해서 플러스 현장 임장까지 가셔야 됩니다. 다음에 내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데 전세든 뭐 지금 내 자가든 간에 다음에 내가 갈아타기 좋은 집이 어디일 것인가, 아니면 투자로 사줄 곳이 어디일 것인가, 저평가 아파트가 어디일 것인가, 나만의 기준을 잡고 후보군들을 반드시 몇 가지를 이렇게 딱 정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집중하시고 모든 아파트, 대구에 있는 모든 아파트 내가 막 케어해가지고 여기 막 다 할 거야, 여기도 알아보고 저쪽 구도 알아보고 여기도 알아보고 절대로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성구, 예를 들어서 수성구의 땡땡동에 나는 여기 아파트 실거주다, 아니면 난 여기 아파트 땡땡 아파트 난 여기 투자를 할 거야. 이렇게 몇 가지 후보군을 정해두시고 땡땡 연도까지, 아까 말씀드렸죠. 2023년 또는 2024년도까지 나는 계속적으로 전세 매매 가격을 난 요 정도 갭이 붙으면 나는 그때 전세 끼고 산다. 또는 뭐 그때까지 매매 가격이 하락한다면 나는 여기를 대출을 받아가지고 나는 산다. 조정지역이 해제되면 대출 여력이 좀 회복되겠죠. 관련돼서 그때그때 유연하게 대처를 하면서 어느 정도 밑그림을 여러분들 이렇게 그려놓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래야 그때 가서 그것이 기회인지 아닌지 의사결정이 빨리 되면서 그때 바로 계약금을 이렇게 쏠 수 있겠죠. 말씀드린 대로 욕심을 어느 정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10년 전 가격으로 돌아오면 난 그때 사겠다. 좀 불가능한 얘기고, 무조건 나는 RR, 그러니까 로얄동, 로얄층 물건만 나 무조건 살 거야. 또는 뭐 그런 거 있겠죠. 조금 층이 낮고 향이 꼭 남향이 아닐지라도 어떻습니까? 수성구 메인 입지는 아니더라도 주변에 있는 학군, 상권, 학원가, 뭐 초역세권 아닐지라도 가장 중요하게 내가 이것들 중에서 내가 의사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뭐 예를 들어서 저를 예를 들면 아이를 키우기 때문에 조금 더 학군 쪽으로 학교가 많고 이렇게 많고 학원가가 계속적으로 많은 지역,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역보다 난 그쪽으로 갈 거야. 그런 식으로 모두 다 내가 가지를 하지 마시고, 가격이 싸면서도 좋고 막 그런 거 없죠, 세상에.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포기할 건 포기하자. 왜? 누구나 다 비싼 거 살고 싶지만 그 정도 이런 현금, 투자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냉정해져야 되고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사람만이 말씀드렸죠. 그 기회가 왔을 때 가격금을 팍 볼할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세 번째 좀 중요하기 때문에 길게 말씀드렸고요. 네 번째는 준신축 또는 구축 아파트 물량이 많을 때 이번에 제가 전세를 놓는 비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정석대로 가야 된다. 물량이 많을 때 어떻습니까? 가격은 낮추고 주변에 있는 옵션, 내부 상태, 상품성은 올린다. 말씀드렸죠. 기준층 기준으로 해서 저는 이렇게 내놨습니다. 기준층 기준, 뭐 탑층 이렇게 저층이 아니고 네이버 나눈 매물 중에서 딱 살펴보고 또는 부동산 임장 다니면서 물어보죠. 그거보다 가장 싸게 내놨다. 추가적으로 옵션도 추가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를 해드렸고 방도 확장해드렸고 어떤 아파트는 거실까지 확장을 해드렸습니다. 수리를 해드렸다는 얘기고, 부동산이 어떻습니까? 추가적으로 소장님께 수수료는 추가적으로 더 드렸다.
그리고 항상 어떻습니까? 그 동네 부동산이 아닌 더더더더더 범위를 넓혀가지고 내 매물을 급하게 보여도 할 수 없죠. 뭐 제 매물이 막 뭐 몇십 개, 수십 개 쌓여서도 할 수 없습니다. 단 한 번만 나와 전세 계약을 할 거기 때문에 누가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내 동네 아파트 여기 말고 말씀드렸죠. 더 내놓을 때는 조금 더 상급지에 있는 거기 아파트, 비싼 아파트, 비싼 동네 그쪽에 더 내놨거든요. 관련돼서 더 비싼 아파트, 더 비싼 지역에도 내 물건을 내놓아서 거기 있는 분들이 여기 이사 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해서 해놓자. 그분들 중에서 이번에 계약된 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격은 어쩔 수 없습니다. 낮추고 상품성은 올린다. 구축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네 번째, 다섯 번째는요. 부동산 내놓을 때 핵심은 이렇게 문자 같은 거 한번 보내죠. 일일이 다 전화 통화하기 힘들기 때문에 대충대충 쓰지 마시자. 내용과 사진 같은 거 명확하게 써야 합니다. 동, 호수, 어떤 향이냐, 또 올수리를 했다면 몇 년도 몇 월 달에 수리 범위는 뭐 어디서부터 어디서 여기까지 다 했습니다. 그렇게 다 얘기 드리고, 그때 당시 사진들을 일목요연하게 딱딱딱 해서 광고 낼 수 있는 사진만 추려가지고 딱딱딱 보내드리고, 소장님이 직접 현장 확인을 하지 않더라도 아, 이 집 이렇구나, 상태가 이렇구나 파악할 수 있게끔 자세하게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적어 보내드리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적으로 물건이 안 나갔을 때는 월요일 날 오전 10시 일주일에 딱 한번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제 물건 먼저 브리핑 좀 부탁드릴게요 소장님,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혹시라도 소개를 해드릴 때 어필 좀 해달라 그랬습니다. 어떤 거냐면, 저는 대구에 원래 주거하는 집이 따로 있죠. 관련돼가지고. 그리고 애들도 아직 어리기 때문에 뭐 저희 애들이 결혼해가지고 뭐 집을 비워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제가 지금 거기 들어가서 실거주해야 됩니다. 이런 거 절대 없다. 장기적으로 거주하시려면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계속적으로 어필을 해달라 말씀드렸고, 중간에 나가시거나 실거주하기 위해서 나가달라는 이사 요청 확률 제로 말씀드렸죠. 또 원하시는 대부분의 옵션들을 거의 대부분 추가적으로 전세금을 올려받지 않고 다 옵션을 추가를 해드렸습니다. 가격도 최대한 맞춰드리고, 단 하나 제가 포기 못한 것은 애완동물 사육은 제가 요것만은 안 된다, 나머지는 다 맞춰드리겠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만큼 절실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가지 말씀드렸고, 지금은 힘들지만 대구아파트, 대구 부동산 시장은 반드시 재도약할 것이다. 물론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죠. 저와 다르게 더 떨어져야 한다. 지금도 뭐 대구 고평가, 지금도 거품이다. 일자리도 없고 인구수 다 빠져나가고 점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사람은 내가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고 그분들이 맞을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한 개인이 내 기준으로 이 아파트가 싸다 비싸다 해봤자 시장에 아무런 영향이 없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 나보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있고 나보다 부자인 사람도 있고 이렇게 가난한 사람도 있겠죠. 지금 내가 너 현재 나의 위치에서 내가 지금 해야 하고 또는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것만 생각하시고 계획해서 행동을 해 나가야 됩니다.
전략적인 포지션 변경 어떻습니까? 지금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월세가 막 이렇게 좀 많을 때 전략적으로 매도하고 내 지금 전세로 살고 있다가 임대로 살고 있다가 난 2년 뒤에 들어갈 거야. 이 전략적인 포지션 변경이 유연하게 계속적으로 생각을 바꾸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보고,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전략, 전략적 무주택 포지션 전략, 영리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위치, 그러니까 핵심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특성, 그러니까 움직일 수 없는 특성, 부동성이라고 그러죠. 부동성. 전세 사는 것보다 저는 내 집에서 사는 것이 더 훨씬 낫고, 내 집 마련입니다. 한 채만 사서 실거주하는 것보다는 다주택자로서 임대를 주고 향후에 뭐 시세 차익 또는 전세 금액 상승분을 그 확률에 내가 베팅해서 내가 계속적으로 자산가로서 임대사업자로서 다주택자로서 내가 포지션을 가지고 가는 것이 맞다. 그것이 자본주의를 살아감에 있어서 유일한 생존 방법이다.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이요. 월급만으로는 절대로 우리가 은퇴 노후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에, 보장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대출을 해서 투자를 하던, 남의 돈을 빌려가지고 전세 레버리지 투자를 하던 간에 모든 것은 나의 선택이고 나의 책임이고 불법적인 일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감히 손가락질한다 비난할 수 있지만 잘못된 일입니다. 특히나 악의적으로 막 없는 사실을 해가지고 막 비난하는 것 자체가 문제고, 대출 같은 건 어떻습니까? 내가 대출 받아가지고 자산에 투자하는 것은 누구나 올바른 선택인데, 사서 소비재에 투자를 한다거나 뭐 차를 산다거나 하는 것에 대해 그런 대출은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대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세를 살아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물건을 빌려줄 임대사업자, 다주택자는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입지가 좋은 부동산 영원히 오를 수 없죠. 물량이 많으면 반드시 조정 하락 구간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찾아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물량이 조정되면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했다. 역사적으로 우리가 많이 봤었고요. 역사를 보고 배웠고 장기 투자하는 것이 저는 올바른 선택이다. 투자를 함에 있어서 그것이 맞다라고 보고, 이번 하락장에 정말 많은 것을 저는 배우고 있고, 시장 앞에 항상 겸손해야 되겠다. 거기서 생존하기 위해서 스스로 방법을 찾아가면서 진화하는 투자자가 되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항상 우리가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같이 공부하고 같이 소통하고 또 이렇게 제 경험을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소소한 경험이지만 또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것이 있을까 항상 제가 고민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같이 우리가 성장하고 소통하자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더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